그 1, 2 활성화는 요 신호를, 신호선은 초록색으로 하겠습니다. 요 신호를 그 플러스로 줘야 모터가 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입력 1하고 그 입력 1하고 입력 2가 있는데 이게 아까 말씀드린 그 방향입니다. 방향. 그러니까 하나는 접지로 놓고 입력 1은 10이냐 101이냐 그걸 모터의 방향에 관한 신호예요. 그래서 입력 1을 뭐 0으로 놓고 입력 2를 1로 놓고, 예, 이렇게 놔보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출력 1과 출력 2가 있는데 요게 모터랑 연결되는 겁니다. 출력, 이 드라이버 출력이 모터랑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출력 1을 모터 양극에다 놓고 출력 2를 모터 음극에다 이렇게 연결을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뭐 배선에 따라 이제 상황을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일단 이렇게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접지라고 돼 있습니다. 접지. 이게 이제 좀 요 상황을, 요 접지는 신호 접지입니다. 신호 접지라서 접지는 그냥 요렇게, 예, 일단 여기죠, 여기. 예, 잘 잡아야죠. 예, 접지. 접지는 일단 요 접지. 예, 얘도 여기 접지는 일단 요 접지. 예, 요렇게, 예, 요렇게 하시면 되고, 전원이라고 돼 있죠. 여기 보시면 요 이제 요 전원 2, 전원 1, 입력, 접지, 출력, 요거 요 위에 거는, 예, 요 위에 거는 이제 모타를 하나 더 돌릴 때 여기 지금 H 브리지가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전원 1, 입력 4, 출력 4, 접지, 접지, 출력 3, 입력 3, 3, 4 활성화. 예, 여긴 1, 2. 여긴 1, 2에 해당하는 거고, 여긴 3, 4에 해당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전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원. 이 전원을 얘랑 연결하는 겁니다. 이 전원을. 예, 여기 전원이라고 되어 있는 거를 얘랑 연결하는 거다. 그러면 요 배터리 마이너스는 어디다 연결해야 되냐? 예, 요 접지하고 같이 연결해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 5V 접지하고 요 전원 접지를 이렇게 같이 연결해 줘야 된다. 얘가 다시 얘랑 연결된 게 이렇게 해서 요거 접지 접지해서 연결이 된다. 네, 배선, 선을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모터에 들어가는 선은 좀 중요하기 때문에 예, 칼라를 좀 다르게 해서 예, 출력 2를 요 모터의 양극에다가 연결을 하고, 꼭 이 칼라일 필요는 없는데요. 그러니까 전원선 수준의 어떤 모터를 돌리는 게 전류가 많이 흐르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식으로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또 필요한 게 이제 요걸 모터를 돌리지는 않는데 전원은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예, 전원은 연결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요거죠, 요것도 그 배터리 전원이라서 좀 빨간 거를 이용을 하면, 예, 여기 요, 예, 전원 1, 전원 1이 요 전원 2, 예, 요렇게 연결되게, 그러니까 이제 요 전원하고 요 전원이 배터리에 이렇게 연결이 되도록 이렇게 좀 했고, 그 다음에 얘도 좀 검정색으로 이렇게 해서 전원만 좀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전원 정리하고, 네, 그 다음에 여기 접지도 이제 여기다 연결해 줘야죠. 여기 접지 여기다 연결해 주고, 아, 여기 접지가 지금, 예, 아, 이것도 검정색으로, 네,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요거 접지가 요거 접지로 해서 여기 요거랑도 연결되고 요거랑도 연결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5V, 아, 여기, 아, 그렇죠. 여기 5V는 뭐 지금 당장은 안 쓰죠. 나중에 뭐 요 아두이노에서 필요하면 쓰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1, 2 활성화는 5V를 넣어주고, 예, 그 다음에 입력 1은 0V, 그 다음에 입력 2는 뭐 5V, 이런 식으로 신호를 넣어주고 시뮬레이션 시작을 누르면, 네, 이렇게 모터가 도는 거를 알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그러니까 시계 방향으로 돌고 요게 60이 안 나옵니다. 요 60이 안 나오는 이유는 이 H-bridge 회로에서 12V를 조금 잡아먹고 전류를 조금 이렇게 제한이 되는 상황이죠. 조금 12V를 깎아먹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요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는 요 H-bridge 회로를 쓰면 조금 떨어진다. 원래 정격에서 조금 떨어진다. 예, 전류도 470, 아까 530에서 400, 전류가 조금 줄어들었기 때문에 요게 속도가 줄는 거죠. 네, 요렇게 연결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연결하시면 되고, 시뮬레이션 중지한 다음에 요놈 1, 2 활성화가 우리가 신호를 0으로 주면, 예, 모터가 0 RPM 안 돌아가요. 이게 활성화를 시켜야 모터가 돌아갑니다. 요 신호는 그러니까 모터를 돌렸다 안 돌렸다, 1일 때는 모터를 돌리고 0일 때는 모터를 안 돌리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 반시계 방향으로 돌고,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입력 1을 0으로 놓고 입력 2를 1로 놨을 때 얘가 거꾸로 도는 거고요. 입력 1을 플러스로 놓고, 그러니까 얘가 1이고 입력 2가 요게 0이면 이제 예, 그러니까 반시계 방향, 여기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었죠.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터를 돌릴 때 여기에다가 신호를 주면 모터가 돌아가는구나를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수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